지난 주 중에 우리 기독교 기관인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한 조사 기관을 통해서 우리 한국인들 안에 각 종교에 대한 어떤 인식을 하고 있는지 조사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발표했는데 여러분 그 가족들 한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파란색 쪽은 불교 또 천주교이고 우리 빨간색 쪽은 기독교입니다. 그런데 이 설문 결과를 발표하면서 제목을요, 거리 두고 싶은 사기꾼, 그렇게 제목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 설문조사에 의하면 계속 그 표를 띄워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들 사이에 천주교나 불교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우리 개신교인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주 강하다는 그런 결과, 조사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 천주교와 불교인을 보시면 온화하다. 예? 천주교는 삼십사 퍼센트, 물론 불교인은 사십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죠. 따뜻하다. 이십구 퍼센트, 또 이십칠 퍼센트 그렇게 됩니다. 아주 긍정적 이미지가 우세하지요. 뭐 도덕적이다, 윤리적이다, 어, 그런, 어, 또 절제한다, 뭐 그런, 예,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비해서 우리 기독교는요, 거리를 두고 싶은 삼십이 퍼센트, 이중적인 삼십 퍼센트, 사기꾼 같은 이십구 퍼센트, 이기적이다, 뭐 배타적이다, 부패했다, 이런 쪽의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연구소 측은 교회와 교회 지도자들의 각종 추문이 언론을 통해서 알려지고 교인들이 남들과 다투며 자기 입속만 차리는 것이 실생활 속에 드러나며 교회 이미지가 부정적으로 형성되고 있던 차에 설상가상으로 코로나십구가 기독교인의 이미지에 더 나쁜 영향을 미친 것으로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게 유월 말에 조사한 내용인데요. 만약 지금 다시 설문조사한다면 이것보다 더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왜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부정적인 그런 결과가 나온 것이겠습니까? 오늘 말씀대로 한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천만 명이나 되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빛의 자녀로서 빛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행동을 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만 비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의 악함과 어두움과 부조리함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욕하기보다는 사실은 안타까워해야 합니다. 마음 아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기독교의 책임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원래가 악한 곳입니다. 세상은 죄로 타락한 인간들이 모여있는 곳이기에 본질적으로 악합니다. 이 악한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선하게, 의롭게, 진실되게 만들어야 할 사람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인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이 점점 악해지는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에베소서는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낸 서신서입니다. 당시 에베소는 소아시아 지역에서도 가장 큰 항구 도시여서 무역이 아주 성했습니다. 그래서 물질적으로도 아주 풍요로운 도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교만해지고 방탕해졌습니다. 쾌락을 추구하다 보니 참 방탕했지요. 또 아주 큰 아데미 신전이 있었기 때문에 우상 숭배와 음란함이 가득했던 그런 죄악의 도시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방탕하고 음란한 도시의 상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그 사실을 언급하고 그 도시의 죄악에 대해서 책망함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에베소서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에베소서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도시를 다스리고 있는 권력자들이나 경제인들이나 혹은 어떤 잘못된 사회 구조에 대해서, 이런 악함에 대해서 한마디의 책망함도 없다는 것입니다. 단지 사도 바울의 관심은 오직 빛의 자녀들인 에베소 교인들, 성도들에게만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에 있었기에 그 에베소에 살면서 어둠의 일들을 행하면서 살아왔지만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에베소는 어둠이 가득한 곳이지만 너희들이 빛으로 살면 그 어두움들을 다 물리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빛의 자녀들처럼 살라고, 그런 의미가 이 권면 속에 지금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어둠이 가득한 세상에서 빛의 자녀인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열매입니까? 우리는 보통 나무와 잎만 보고서는 저게 배나무인지 저게 사과나무인지 저게 감나무인지 잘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더 구분할 수가 없지요. 하지만 열매를 보면 정확하게 저게 배나무인지 사과나무인지 감람나무인지를 우리는 잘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에는 그 사람이 어둠에 속한 사람인지 빛에 속한 사람인지 그냥 보아서는 우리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이 평소에 행동을 통해서 맺어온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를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혹은 하나님의 속성인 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우리들이 언제나 어떻게 잘 맺고 있는지 그걸 보면서 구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좀 전에 보신 설문조사의 결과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우리 기독교의 인식이 부정적으로 나왔다는 것은 결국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제대로 맺고 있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반증일 것입니다. 그러하게 다시금 우리가 맺어야 할 이 빛의 열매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면서 그렇게 열매 맺지 못한 것에 대해서 반성도 하고 빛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새롭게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열매입니다. 첫째는 착함입니다. 이 착함은 헬라어로 아가도시네입니다. 뜻은 그야말로 선, 옆에다가 한문으로 착할 선을 같이 붙였습니다. 이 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선, 선하신 하나님, 이 선 안에 하나님의 관용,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오래 참음씨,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 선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들을 향해 심판과 징계와 진노 대신에 이렇게 관용과 사랑과 오래 참음으로 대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죄인된 우리를 징계로, 진노로, 심판으로 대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대신에 관용으로, 사랑으로, 오래 참고 우리를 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각 가정에서 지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이곳에서 몇 분들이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이웃과 더불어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이렇게 선을 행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뭐 우리 이웃들이 잘할 때야 다 착하게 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 이웃들이 우리에게 잘못할 때에, 잘못할 때에 우리는 화를 내고 보복하기보다는 관용으로, 사랑으로, 오래 참음으로 그렇게 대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동물 중에서 착한 동물의 대명사가 성경에서 보면 양입니다. 양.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의 동물들은 나름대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어떤 공격력이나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 같은 경우에는 뿔이 있지요. 말 같은 경우에는 뒷다리가 있습니다. 어떤 동물들은 이빨을 가지고 있고 어떤 동물들은 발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은 완전히 무방비 상태의 동물입니다. 자신을 방어하거나 적에게 공격할 아무런 대책도 무기도 없습니다. 그저 온순하고 착한 것이 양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께서도 양처럼 그렇게 이 땅에 오셔서 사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리 같은 세상 속에서 양처럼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양처럼 살았을까요? 아니면 이리 속에 살다 보니 나도 모르게 이리와 비슷하게 되었을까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양처럼 살았는데 세상 사람들이 설문조사처럼 우리를 이기적이라고 사기꾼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부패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착한 사람 만나면 거리를 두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가까이서 친구처럼 지내고 싶으십니까? 마땅히 친구처럼 지내고 싶으시죠. 결국 우리가 착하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거리를 두고 싶은 것 아니겠습니까? 저 사람은 가까이 할 사람이 아니야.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착한 양으로 살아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양이 되었다가 어떤 경우에는 이리가 되는 그런 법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처럼, 주님께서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그렇게 세상에서 끝까지 착한 양처럼 우리 기독교인들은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어둠을 밝힐 수 있는 빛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인 것입니다. 둘째로 의로움입니다. 이 의로움은 헬라어로 다카이오시네입니다. 뜻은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또 나아가서는 죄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회복된 상태. 죄인들은 하나님을 벗어나 있습니다. 떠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가 잘 바르게 화목하게 회복된 요 상태를 가리켜서 의다, 의로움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불의가 전혀 없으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은 언제나 의롭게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의로운 삶이란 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에 조금도 어긋남 없이 바르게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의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의로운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지 말아라 하셨던 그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렇게 그 말씀대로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은 하지 않아야 하고, 하라 하는 것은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가장 의로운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요, 이 의로움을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 각자 각자의 의무가 있잖아요. 이 의무를 행함에 있어서 공정하게 수행하는 것이 의로움이다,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불공정하고 편파적이고 차별이 많은 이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기준을 삼고 정하고 공정하게 그렇게 자신에게 주어지는 의무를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의로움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겠죠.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삶의 기준으로 정해서 그 삶에 맞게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공정하게 자신의 의무를 감당하는 것. 가정에서, 사회에서, 교회에서 어디서든지.
이게 바로 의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이 왜 망했습니까? 예루살렘 성이 왜 바벨론에게 망했습니까? 우리 쉽게 죄 때문에 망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그곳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의를 행하는 사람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그렇죠? 소돔과 고모라 성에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심지어 예루살렘은요, 의인 한 명이라도 찾으면 그 성을 멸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해줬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의인 한 명 없어서 망한 거예요. 의로운 삶을 사는데 저 사람 사기꾼 같다라고 <laughs> 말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어려운 삶을 살게 되면 저 기독교인처럼, 저 교회 다니는 사람처럼 살면 되겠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에게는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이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렵게 살면 세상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저 교회 다니는 사람처럼, 저 기독교처럼 저렇게 살면 되겠구나. 뭡니까? 삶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언제나 의로운 삶을 살아가심으로 이 어둠을 다 몰아내시고 세상을 밝히는 그런 빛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진실함입니다. 이 진실함은 헬라어로 엘레데이아인데요. 그 뜻은 진리 혹은 참으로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이 진실함은 거짓이 조금도 없으신 하나님의 참되심과 정직하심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세상에는 거짓과 위선이 판을 칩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결국 진실함이란 말과 행위가 일치되는 삶을 말합니다. 그것도 정직한 말과 정직한 행동으로서의 일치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이중적이라고 위선적이라고 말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진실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이중적이라고 위선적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과 행동이 일치되는 삶뿐만 아니라 말과 행동이 조금의 거짓도 없이 진실한 삶만이 어둠을 밝히는 빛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기 위해서 오늘도 애쓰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고 했습니다.
거짓되다는 것은 그가 빛의 자녀가 아니라 어둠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기독교인들은 언제나 진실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겉과 속이 일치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악한 세상만 탓하지 마십시다. 악한 세상에 살다 보니 나도 모르게 내 옷이 더럽혀졌다고 우리 핑계하지 마십시다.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누구를 허물하지 마십시다. 예수님처럼 내 눈에 대들보가 있는데 남들 눈에 있는 티를 보고 허물하지 마십시다. 오직 나는 착한가? 나는 의로운가? 나는 진실한가? 그걸 먼저 생각하십시다. 나는 얼마나 세상에 내 이웃들에게, 내 친구들에게 빛이 되는 그런 삶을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느냐? 먼저 생각하십시다. 사도 바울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말씀 보시면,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예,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여기에 보시면요, 무엇에든지입니다. 무엇에든지. 여기는 조건이 없습니다. 조건이. 오늘 말씀도 뭐라고 하십니까? 모든 착함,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착하고 어떤 경우에는 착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의롭고 어떤 경우에는 불의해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진실하고 어떤 경우에는 거짓되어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경우에 있어서 무엇이든지 우리는 착하고 의롭고 진실해야 됩니다. 한두 번 착한 척, 의로운 척, 진실한 척 한다고 해서 열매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이것이 내 안에서 성품, 이게 하나님의 석, 특성, 석성이거든요. 특성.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이거든요. 그러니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내 안에 마찬가지 이거의 성품이 돼, 성품. 한두 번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내 삶을 통해서 착함이 드러나야 되고, 내 삶을 통해서 의로움이 드러나야 되고, 내 삶을 통해서 진실함이 드러내는 그런 성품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이것이 세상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야, 우리 한국 교인들 참 온화하고 따뜻하고 윤리적이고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다 하는 그런 말을 듣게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지금 우리 염천교회 성도님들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다 이런 말을 듣고 계시라 믿습니다. 다 듣고 계시죠. 예. 앞으로 더욱 빛 대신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잘 본받으셔서 주님처럼 그렇게 빛의 자녀처럼 모든 일에 있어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살아가심으로 지금 세상에 떨어져 있는 하나님의 권위, 교회의 권위, 성도의 권위를 다시금 회복케 하시는 그런 여러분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 한국 교인, 한국에 있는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를 향해서 거리를 두고 싶다, 이중적이다, 사기꾼이다, 이기적이다, 배타적이다, 부패했다, 그렇게 우리를 손가락질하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저들이 빛의 자녀가 되어서 착하게, 의롭게, 진실하게 살지 못했음을 반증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주님, 다시금 세상 가운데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애쓰고 힘쓰고 최선을 다하는 가운데 이 착함이, 의로움이, 진실함이 우리의 성품이 되게 해주시고 세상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둠을 다 물리치고 정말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 참 착하다, 의롭다, 진실하다, 따뜻하다, 온유하다, 참 온화하다, 그런 아버지 하나님 말들을 다 듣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실추된 하나님의 권위, 교회의 권위, 성도의 권위를 회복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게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